장부가 세상에 태어난 큰 뜻을. 왜 다들 피하셔?
네.
안녕하십니까. 안전운항팀 문재훈 부기장입니다. 오늘은 타이페이 비행이 있어서 출근했습니다.
국내선인데 여기로 출근하셨네요.
국내선이라도 사무실이 국내선에 있기 때문에 국제선이든 국내선이든 일단 국내선 사무실로 바로 출근합니다. 예. 그러니까 오늘 같이 가는 기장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회사에 잘생긴 사람 많은데 왜 이상하게 못생긴.
일단 음주 측정을 해야 돼서. 쇼업 시간이라고 이제 국제선 같은 경우에는 출발 1시간 30분 전에 브리핑이 시작되는데 각자 이렇게 좀 살펴보다가 준비가 다 되면 같이 브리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권이랑 비자 있는지 뭐 각종 자격증들, 비행기 엑소 확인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체크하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체크가 제대로 안 되었으면은 출발을 이미 했는데 여권을 가지고 있지 않다던 그런 이제 사고가 생길 수도 있어서 이제 사전에 예방하려고 여기서 미리 확인하는 겁니다.
그러면 기장님하고 부기장님이 비행 전에 준비해야 될 게 좀 다른 게 있나요?
동일한 내용을 가지고 같이 브리핑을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laughs> 기장님이 아니라서 저는 <laughs> 기장님한테 한번 여쭤보시죠.
아.
근데 브리핑을 이제 주도하는 거는 기장이 되다 보니까 보통은 이제 제가 많이 브리핑을 주도하고요. 보는 자료들은 동일하게 같은 자료를 토대로 비행 준비를 하는 게 일반적인 사항입니다.
기장님은 외부 점검을 하고 저는 그동안 내부 점검을 합니다. 출발하기 전에 필요한 것들을 입력하고, 자동차로 치면 내비게이션에 목적지를 넣는 개념이라서 우리가 처음에 계획된 플랜대로 항공기에 입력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출발지 기상을 보니까 바람이 남풍으로 불고 있고 하늘도 맑고 순항 중에 turbulence 예상되는 거 말고는 오늘은 무난한 비행이 될 것 같습니다. 타이페이 갈 때는 제가 PM 역할, 모니터링 역할하고 기장님께서 PF, pilot flying 역할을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0,000피트는 통과했고 순항 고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는 모니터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비행기가 저의 의도대로 잘 가고 있는지 계기 모니터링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20, just confirm climbing climb to flight level 310.
네, 방금 같은 과연 오늘의 메뉴는 오늘은 갈비찜. 기장님 거, 와, 더 맛있는 거.
제가 고르지 않았어요. 제가 고르지 않았어요. 기장님이 꼭 뭔가를 선택하는 그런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캐빈 분이 주시는 순서대로 제가 원하는 메뉴를 먹지 않습니다. 네.
갈비찜입니다. 저는 한식파여가지고 한식을 선호하는데
제 거보다 더 맛있어 보이는데요, 기장님?
오늘은 아까 기장님 거보다 제게 더 맛있어 보이네요.
아까 저 먹어보더니 그래요. 맛있게 맛있게 드세요. I have a ATC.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메뉴인 것 같은데 돼지갈비찜 상당히 맛있네요. 만족합니다.
1275, Delta 862, good day.
그러면 비행하신 지 얼마나 되셨다 했죠?
대학교 3학년 1학기부터 비행 실습 시작해가지고 2015년 에어부산 합격하게 되면서 그때부터 에어버스 4,700시간 정도 탔습니다.
부기장으로 지금 10년 하신 거잖아요.
네.
그러면 기장으로 되는 어떤 조건이 있는 건가요?
규정상으로는 자격 요건은 총 비행시간 3,500시간에 운송용 조종사 자격 증명이 있으면 되는데, 코로나 기간에 아무래도 입사하는 거라든지 비행하는 것 자체에도 정체가 많이 되면서 경력이 많은 부기장들이 많아지고 하니까 조금 더 안전운항이 되는 것 같고, 저의 기량이나 이런 것들 조금 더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습니다.
부기장님이 생각하시는 약간 부기장의 역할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부기장이라는 거는 그냥 기장님을 서포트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어떤 이벤트가 생겼을 때 기장님을 대신할 수 있는 사람, 그런 것이 부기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기장님이 보시는 문재현 부기장은 어떤지.
어린 친구이지만 뭐 비행적인 부분 그리고 뭐 모든 사회적인 전반적인 부분에서 참 배울 게 많은, 참 열심히 하는 그런 부기장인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이 부기장을 통해서 배운 부분들도 매우 많이 있어서 항상 <coughs> 감사하게 생각하는 부기장입니다. <coughs>
거짓말을 하면 목이 메입니다.
비행을 10년 하셨으면 이제 일과 후에 뭐 취미 활동 같은 거 있으세요?
개인적인 레슨, 뮤지컬 레슨을 받으면서 총 5가지 작품의 20가지 역할로 뮤지컬 배우로 참여하게 됐고, 시작하게 된 이유는 아무래도 비행이라는 게 좀 돌발 상황에 대해서 항상 침착한 면을 유지하고 있으면서 감정을 절제하고 있는데 이제 너무 억눌러 있다 보니까 평소에는 조금 더 풀어주기 위해서 이제 감정을 표현하고 이런 부분에 조금 깨워보려고.
그 기장님 혹시 취미 생활 있으세요?
저는 옆에 분을 이제 노래를 한다면 저는 또 아주 아주 옛날부터 춤을 좋아해가지고요. 네. 춤추는 게 또 취미이기도 하고요. 저희들은 일반적인 분들이 출근하고 퇴근하는 시간에 근무를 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신체 리듬이 많이 깨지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도 뭔가 취미생활을 좀 하게 되면 건강을 유지하고 안전하게 비행할 수 있는 컨디션을 잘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타이페이 같은 짧은 노선은 저희가 도착해서 기름만 넣고 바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지금 다음 편 지금 셋업을 하고 있고 손님들이 하기가 끝나면 나머지 점검 사항들이 끝나면 바로 김해로 다시 돌아갈 예정입니다.
서비스할 때 주의해 주시고요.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서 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기장님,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으십니까?
장부가 세상에 태어나 큰 뜻을 품었으니 장부의 뜻 이루
성량이 장난이 아니십니다. 와.
본캐가 무엇인지 잠시
너무 진심이셔가지고
진짜 무슨 뮤지컬 보는 줄 알았어요.
네, 진짜 진심으로 진짜.
확실합니까? 귀호강했어.
저는 예전부터 이렇게 노래한다는 걸 알아가지고요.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역시나 노래를 잘하네요. 네.
기장님께서 항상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냐고 물어보시면 항상 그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의 연기를 가미해서 저만의 <laughs> 상상을 한번 촬영해봤습니다.
연극이 끝나고 난 뒤 혼자서
지금 막 착륙해서 직장 생활에서 부기장으로서의 무대는 지금 막 끝났고 다음 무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퇴근하고 레슨을 받는 시간입니다. 여기는 제가 주로 사용하는 연습실이고 오늘 뮤지컬 배우이자 극단 이음 대표님인 이지혜 선생님께서 와주셨습니다.
부산 경남에서 뮤지컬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이지혜라고 합니다.
비행하실 때 모습은 진짜 완전 프로셨는데 지금 또 이렇게 레슨 받으시는 게 좀 색다르긴 한데
네. 공연을 할 기회가 생겨서 공연을 했는데 저의 한계가 있다는 걸 깨달아서 그 뒤로부터 <laughs> 레슨을 지금 한 2년 정도 받고 있는 중입니다. 소리가 더
나를 원망하.
깊어질 시간.
앞으로의 어떤 기장이 되고 싶은지 목표나 계획이 있으시다면?
<clears throat> 제가 비행기 조종이 본업이기 때문에 공연은 재미로 하는 거라서 그냥 활력 있게 하고 안전하게 운항하는 조종사로 정년퇴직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비행기에서 처음으로 노래도 한번 불러봤는데 되게 기억에 남고 좋은 추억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안전하게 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가 이토록 내 맘 움직일까? 말론 설명할 수 없는 느낌. 차가운 바람도 오늘은. <laughs>
이렇게 끝내는 거. <laughs>